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김동현 원장입니다. 상안검 수술은 우리가 흔히 쌍꺼풀 수술하고 비슷하게 생각하는데, 물론 거의 비슷한 수술이긴 맞는데, 상안검 수술은 쌍꺼풀 있든 없든 눈꺼풀이 처져서 눈이 작아진 경우에 눈을 조금 더 시원하게 보이기 위해서 처진 피부살을 잘라내는 수술을 우리가 흔히 상안검 수술이라고 합니다. 상안검 수술하면서 쌍꺼풀을 만들 수도 있고, 원래 있는 사람은 만들 필요가 없으니까 굳이 만들 필요가 없고, 또 쌍꺼풀을 만들기를 원하지 않는 사람은 굳이 쌍꺼풀을 만들어주지 않습니다. 다만 처진 피부만 잘라내면 됩니다. 우리가 흔히 상안검 수술에는 4가지 수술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하는 수술은 우리가 이마 절개를 통해서 눈꺼풀을 올려주는 방법과 이마를 같이 올려주는 방법이 있는데, 이 수술은 이마 부위를 절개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수술이 커지고 수술 시간이 오래 걸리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 수술을 해주냐 하면, 환자분들 중에 가끔 눈썹이 이렇게 처져 있어서 눈썹과 속눈썹 사이 거리가 매우 좁아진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은 눈썹 쪽이나 이쪽을 절개했을 때 눈썹 사이가 좁아서 수술 후에 이쁘질 않아요. 그래서 이마를 올리면서 눈썹 자체를 올려주면 이마도 넓어지고 눈썹도 올라가고 쌍꺼풀도 커지는 그런 일석삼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이 수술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 이 수술의 단점이 뭐냐? 아까 말했듯이 수술 범위가 커지기 때문에 수술 후에 회복 기간이 길고 비용이 많이 들고 경우에 따라서 전신 마취를 해야 되는 그런 부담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수술이 평생 가는 것도 아니고 수술 한 10년 지나면 또 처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조금 힘드신 분들은 접근하기 어려운 수술 방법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우리가 해야 될 수술 방법이 뭐냐 하면, 눈썹 위를 절제해서 눈썹 위의 피부를 잘라내어서 눈썹을 당겨 올리는 수술 방법입니다. 이 수술을 하게 되면 눈썹이 올라가서 이 눈 사이 거리가 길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훨씬 시원해 보이는 인상을 주는데, 단점이 뭐냐? 눈썹 위에 흉터가 이렇게 보이는 것과 쌍꺼풀을 만들 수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 수술은 예전에는 많이 했는데 요즘은 이 흉터가 조금 많이 보이는 경우가 있어서 많이 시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럼 이 수술은 어떤 사람이 하는 게 가장 좋으냐? 눈썹이 짝짝이 있는 사람, 안면마비가 있어서 눈썹이 이렇게 내려간 경우에, 한쪽만 내려간 경우에 수술하면서 눈썹 위치도 같이 맞춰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한테 같이 하면 양쪽 눈썹이 비슷해지고 상안검 효과도 얻을 수 있는 일석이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주로 시행하고 있으며 보통 많이 하지는 않습니다. 다음에 할 수 있는 상안검 수술로는 눈썹 밑으로 해서 절개를 해서 눈썹 밑에 피부를 잘라내는 수술입니다. 이 수술을 하게 되면 위에 눈꺼풀이 처진 눈꺼풀이 올라가기 때문에 쌍꺼풀이 커지는 효과가 나타나거나 눈이 조금 처진 살이 올라가는 효과가 나타나는데, 이 수술은 언제 하느냐? 눈꺼풀 피부가 굉장히 두꺼운 사람들, 지방이 없는데 눈꺼풀 피부가 두꺼워서 여기가 눈썹 부위가 두툼해 보이는 사람들은 쌍꺼풀 라인으로 쌍꺼풀 만들게 되면 이 부위가 더 부어 보이기 때문에 수술 후에 왜 수술했는데 눈두덩이가 부어 보이냐, 지방 제거를 안 했느냐 이런 소리를 많이 듣습니다. 그런 사람들한테는 쌍꺼풀을 오히려 만들지 말고 눈썹 밑을 째서 눈썹 밑에 피부를 잘라내서 피부를 올려주면 훨씬 더 얄쌍한 그런 눈매를 가지게 됩니다. 그런 사람들한테 우리가 눈썹 밑을 많이 권해드리고, 또 예전에 쌍꺼풀 수술해서 쌍꺼풀이 풀리지 않은 상태로 있거나 아니면 원래 자기 속 쌍꺼풀이 진하게 있는데 약간 피부가 두꺼운 사람들, 그리고 쌍꺼풀 라인을 다시 절개하고 싶지 않은 분들한테는 눈썹 밑으로 째서 피부를 잘라내주면 원래 갖고 있는 쌍꺼풀이 더 커진 효과와 시원한 눈매를 가지게 됩니다. 단점은 이 수술도 마찬가지로 눈썹 밑으로 약간의 흉터가 살짝 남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 눈썹에 생기는 흉터는 위에 수술했을 때보다는 훨씬 눈에 덜 띄게 됩니다. 그래서 눈썹 밑 피부 거상술은 일반적으로 좀 많이 하는 경향이 있으며, 이 흉터는 화장을 통해서 거의 다 가려지게 되므로 이 수술은 많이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상안검 수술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우리가 흔히 하는 쌍꺼풀 라인으로 절개해가 들어서 쌍꺼풀을 만들어주고 피부를 잘라주어서 피부를 당겨 올려서 쌍꺼풀이 좀 더 커져 보이게 하는 수술을 말합니다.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하는 수술인데, 이 수술은 쌍꺼풀이 없는 분들도 쌍꺼풀을 만들어주면서 할 수가 있고, 또 지방이 많은 분들에게서 지방을 우리가 제거해주고 쌍꺼풀을 만들어주고 처진살을 제거해주는 4가지 수술을 같이 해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우리가 흔히 가장 한국 사람들에게 가장 많이 해주는 상안검 수술이 이 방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하는 상안검 수술 방법 중에 하나인 쌍꺼풀을 만들면서 상안검 수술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눈썹 부위에다가 쌍꺼풀을 만들고자 하는 부위에 절개를 하고 또 처진살을 우리가 계산해서 처진살을 같이 디자인해서 처진살을 잘라줍니다. 처진살을 잘라게 되면 근육이 일부 나오는데 근육도 일부 잘라주게 됩니다. 근육을 이렇게 잘라주게 되면 지방이 나오게 되는데 지방이 많은 분들에게는 지방을 제거해주게 됩니다. 여기 보이듯이 지방이 보이죠? 지방을 끄집어내서 지방을 잘라주게 됩니다. 지방을 잘라내고 나서 피부를 잘라냈기 때문에 이것을 꼬매줘야 됩니다. 꼬매기 전에 쌍꺼풀을 만드는 사람들은 여기다가 쌍꺼풀을 만들어주는 방법을 통해서 쌍꺼풀을 만들어주고 난 뒤에 꼬매주게 되면 이게 쌍꺼풀도 생기면서 처진 살도 제거되고 지방도 없어지는 그런 눈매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상안검 수술은 우리가 흔히 눈꺼풀이 처져서 눈꺼풀이 내려와서 나이가 들어 보여서 주로 하게 되는데, 상안검 수술하게 되면 없던 쌍꺼풀도 만들 수가 있고 쌍꺼풀이 원래 있던 분도 훨씬 더 커지기 때문에 훨씬 더 젊어져 보이는 효과가 납니다. 그래서 상안검을 하게 되면 자기 나이보다 적어도 5년, 많게는 한 10년 정도 젊어진 효과가 나기 때문에 수술 효과는 아주 좋은 편입니다.